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주까지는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2단원 평면 도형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할게요. 평면 도형이란 무엇인가요? 아, 선생님 지금 보여주시는 그거요. 네, 맞아요. 지금 선생님이 보여주고 있는 이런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원 이런 것들. 즉, 평평한 표면, 종이라든지 운동장 바닥이라든지 땅바닥이라든지 이런 것에 그릴 수 있는 어떤 도형들 보고 우리 평면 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평면 도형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그림도 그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삼각형, 사각형, 벌집 모양 이런 걸 가지고 집도 만들고 나비도 만들고 뭐 빌딩도 세울 수 있고 장난감 자동차도 만들고 이렇게 만들 수 있었어요. 즉 평평한 표면에 그려진 입체적이지 않은 도형을 우리는 평면 도형이라고 합니다. 아, 선생님, 입체적이지 않은 도형이 평면 도형이면 입체 도형은 무엇인가요? 예, 입체 도형은요, 공간 속에서 어떤 부피나 두께를 가지는 도형을 말합니다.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지금 보여주는 것 같이 이렇게 어떤 세울 수 있는 공간을 가질 수 있는 이런 두께와 공간을 가지고 있는 도형을 우리는 입체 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체 도형 속에 뭐 담을 수 있어요. 뭔가 물이나 공기나 구슬이나 뭐 이런 거 뭔가 담을 수 있는 두께와 부피를 가지는 도형을 보고 우리는 입체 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것은 평면 도형이죠. 평면 도형 중에서 여러분이 각에 대해서 배웠어요. 지난 시간까지. 그래서 뭐 각의 이름이라든지 뭐 꼭지점 이런 거 배웠는데, 이런 각 중에서 우리가 오늘 배울 각은 좀 특수한 각, 직각에 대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준비물을 좀 부탁드렸었어요. 준비물 부탁드린 거 준비하셨나요? 뭐였었죠? 네. 직각 삼각자. 직각 삼각자 이렇게 여기 직각, 그 다음 이 부분에도 이렇게 직각이 있죠. 이런 직각 삼각자하고 접을 수 있는 종이를 부탁드렸습니다.
접을 수 있는 종이는요, 아무 종이나 좋아요. 이렇게 선생님은 색종이를 준비했는데요. 꼭 색종이 아니어도 됩니다. 색종이 아니고 그냥 신문지 접을 수 있는 종이 아무거나 다 좋아요. 그러면 선생님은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다 쓴 휴지심 있죠? 휴지심을 여기 갖다 놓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그린 다음에 가위로 오렸어요. 가위 여기 오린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오려가지고 이렇게 동그란 아까 오려낸 부분이에요. 이렇게 동그랗게 오려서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그럼 꼭 이거 아니어도 돼요. 포스트잇도 되고요. 보세요. 이런 포스트잇, 그냥 이 포스트잇을 이렇게 이렇게 두 번 접어도 직각이 나오고요. 하트 가지고 두 번 접어도 직각이 나옵니다. 별 모양은 안 될까요? 별 모양도 돼요. 두 번만 접으면 직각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종이, 접을 수 있는 종이와 직각 삼각자를 준비물로 부탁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우리가 생기는 여러 가지 각 중에서 특수한 각인 직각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직각을 그려봤어요. 그래서 직각 표시는 우리 동그스름하게 이렇게 하지 않고요. 이렇게 니은이나 기역자처럼 이렇게 하게 된답니다. 이따가 배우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준비해 주실 것은 이렇게 접을 수 있는 색종이나 뭐 여러 종이들, 그 다음에 직각 삼각자 이거를 준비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따가 만나요. 다시 만나요.